솔직히 요즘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이렇게 가만히 있는 현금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래요. 시장이 오르건 내리건 간에 계좌 한쪽 구석에서 멍하니 쉬고 있는 현금만 보면 괜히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회자되는 ETF가 있죠. 바로 SGOV. 오늘은 이 SGOV가 예금 대신 쓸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실전 투자자들은 SGOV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경험에서 느낀 부분까지 모두 담아서 마켓핑크 스타일로 아주 솔직하고 현실적으로 풀어드릴게요. 요즘 사람들이 SGOV에 꽂힌 이유 저도 이해합니다. 처음에 SGOV 얘기 들었을 때 저도 솔직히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그냥 단기채 ETF 아니에요? 그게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근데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아, 이거 진짜 현금을 대신할 수 있는 구조가 맞네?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왜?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SGOV는 3개월 만기의 미국 국채 U.S. Treasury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미 감이 오시죠? 3개월이면 사실상 현금성이에요. 한국에서 MMF나 CMA처럼 단기 금융상품에 넣는 느낌과 아주 비슷해요. 그래서 SGOV는 자연스럽게 예금 대체 상품으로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게 과연 모든 사람에게 예금 대체제가 될까요? 여기서부터가 핵심이죠. 그리고 오늘 이 글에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SGOV가 현금성 자산이라고 불리는 이유. 저도 처음엔 SGOV 가격 변동이 얼마나 될지 궁금해서 그래프를 여러 번 확인했어요. 근데 정말 움직임이 없습니다. 주식시장처럼 출렁이는 건 거의 없고 연준 금리 정도에만 반응하는 아주 얌전한 ETF예요. 왜냐면 SGOV는 만기가 너무 짧아서 금리 변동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거든요. 만기가 3개월짜리 단기채는 그냥 거의 현금과 똑같다고 봐도 돼요. 여기에 또 하나 강력한 장점이 있어요. SGOV는 월배당을 준다. 현금 파킹하면서 월배당까지 챙기는 구조인 거죠. 그러니까 현금이 놀지 않게 뭔가 일을 시키면서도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자산. 그게 SGOV가 가진 가장 현실적인 매력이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예금과 SGOV는 딱 두 개 결정적 차이가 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오해가 있어요. SGOV를 예금처럼 생각하면 안 되는 두 가지 리스크가 있습니다. 제가 SGOV 상담만 30번 넘게 받아보면서 가장 많이 설명했던 부분이에요. 첫 번째는 환율 리스크입니다. SGOV는 달러 상품이에요. 즉, 원화 기준으로 보면 환율이 오르면 돈을 벌고 환율이 떨어지면 손실이 납니다. 그런데 SGOV는 변동성이 거의 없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SGOV 수익률보다 환율 변동폭이 더 크죠. 그래서 SGOV를 사용한다면 질문 두 가지가